사랑하는 커버넌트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또 이렇게 또 한 주간이 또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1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고 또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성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소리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아멘. 우상의 본질에는요, 우리가 있습니다. 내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무엇인가를 하나님처럼 섬기는 모든 것을 우리는 우상이다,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더 깊숙이 들여다 보면 그런 행위, 그런 행동을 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 같은 우리의 모습 안에는 사실은 나를 만족시키려는, 결국에는 나라는 존재가 그 안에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피하고 싶은 것들을, 내가 성취하고 싶은 것들을, 내가 살고 싶고 이루고 싶은 모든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는 어리석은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러한 어떠한 신상뿐만 아니라 세상의 그러한 물질, 재물, 돈, 명예 이런 것들이 여러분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 여러분 어제 말씀 묵상하신 것 기억하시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 계시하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왕에게 그 꿈이 계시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셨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그러한 하나님의 다니엘을 통해 역사하심을 보고 다니엘 앞에 무릎 꿇고 절을 하지요. 다니엘을 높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행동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너의 하나님은 이런 비밀스러운 것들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 삼은 3장의 말씀의 시작은 그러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은 분명히 금신상이 아닌 금과 은과 또 놋쇠로 만들어진, 진흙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신상을 보여주셨는데, 그리고 그것이 바벨론 왕국을 시작으로 앞으로 다가올 이 세상의 막강한 나라들의 모습이었음을 설명해 주셨는데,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 무너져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굳건하게 세워질 것이고 이 땅에서 회복되어질 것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요, 금이 상징했던 바벨론 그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 자신이 원하는, 바벨론 왕국이 영원할 것이다. 나의 능력이, 권세가 영원해야 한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대적하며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을, 우상을 이렇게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는 인간의 교만함과 또 두려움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이 신상을 만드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데 이것을 만듦으로 자신의 그러한 부와 명예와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의 그러한 모습, 하나님께 대적하는 이 어리석은 하지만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 늘 이랬습니다. 바벨탑을 만들었던 사람들의 모습이 그러했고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던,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서려고 했던 아담의 모습이 여러분 그러했습니다. 자신들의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더러운 모습을 감추고 그리고 자신이 의롭다함을 증명해 보이려고 했던 그러한 율법학자들, 바리새인 사람들의 모습이 그러했고요. 어쩌면 교회를 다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루어 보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도 그렇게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느부갓네살 왕과는 다르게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는 그 부분에서 우리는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만 그러했겠습니까? 다니엘도 그랬을 것이고 그 외에 하나님께 그들의 삶을 맡겼던 믿음의 사람들의 이러한 느부갓네살 왕의 위협에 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는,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왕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에 계속해서 등장했던 그러한 세상에 내놓으라 할 만한 사람들, 재무관, 재판관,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 모사, 법률사, 지방의 관원들, 이 모든 사람들은 그러한 왕의 위협에 굴하여 신상에 절하였고 그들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하여 신상에 절하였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그들의 삶을 맡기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됐죠. 여러분, 이미 말씀드린 교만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아닌 무엇인가를 우상 삼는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처럼 행동했던 느부갓네살. 하지만 겸손한 믿음으로 끝까지 고난과 위기의 순간 속에서도 자신의 그러한 세상적인 위치나 부와 명예를 잃어버릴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을 두려워 잃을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잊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예배했던 그들의 모습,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내일 아침 우리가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말씀을 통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세상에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 안에서 세상 가운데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려는, 어떠한 손해도 손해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삶의 모습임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믿음 안에 거하는 사람. 느부갓네살 왕처럼 교만과 두려움 속에 자기가 자기의 삶의 주인 되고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그 사이에는 그러한 위험과 위협 속에 타협하고 이렇게 저렇게 이곳저곳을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갔던 그러한 사람들. 여러분, 어쩌면요, 우리는 느부갓네살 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보다는 느부갓네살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위협 속에 가끔 신상에도 절하고 나름 우리의 신상도 만들어가며 또 하나님께 나와 예배도 하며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적당히 타협도 할 줄 아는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 앞에 절했던 그러한 사람, 그러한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기도하시면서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고 이곳저곳을 배회하며 타협하며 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그리고 세상 속에서의 손해, 그리고 세상의 위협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 안에 거하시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예배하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과 또 주님 앞에 타협하며 배회하며 오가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믿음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오늘 아침 믿음으로 결단하고 내가 주님만을 예배하고 주님만을 섬기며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결심하고 결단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